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개미집을 관찰해 볼 거예요. 개미가 지금 집을 만들고 있어요.
개미가 집을 만들고 있다고요?
네.
아
개미는 어디서 난 거예요?
개미는요, 그냥 잡았어요.
밖에서 그 잡았어요.
개미 굴에서.
음, 개미가 집을 지금 어떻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집을 입으로 물어가지고 지금 내고 있는데요. 여, 여기에는 개미가 더 많고 지금 일꾼들도 조금 보여요.
음, 이게 무슨 개미예요?
그거 일반 개미예요.
일반 개미 같은데요. 여, 여는요, 어, 그냥 다르게, 그냥, 그냥 다른 평지에서 그냥 평지에 있는 개미들 마구 잡아놓으면 싸우기 때문에 싸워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개미집을 발견한 다음에 거기를 삽으로 파야 돼요.
여왕개미를 못 잡았어요.
음,
그래야지 개미들이 같은 동족이 있거든요.
개미들이 집을 원래 지금 만들고 있는 건가요?
근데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뭐야 여기?
원래 어떻게 있었어요? 그럼 밑에는 어떤 거예요? 밑에 뭐,
밑에는 여기는 먹이를 집어넣는 공간이에요.
음, 그럼 먹이를 뭐 넣어줬어요?
귀뚜라미, 과자, 부스러기, 벌집, 미럼, 물.
미럼을 먹어요?
네, 근데 미럼이 넣어줬는데 아직 미럼이 반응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개미는 잡식이군요.
네.
개미를 몇 마리나 넣은 거예요?
음, 음, 너무 많아서 세보지는 못했어요.
음, 위에 구멍들은 있는데 그거 먹이를 주는 건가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데는 통로인데요. 여기로 개미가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하기도 하는 통로예요.
음, 개미를 집어 넣을 때 탈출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
그냥 여, 그냥 먹이통에다가 먹이 넣는 대신 개미를 조금 넣어놓으면 돼요. 그냥 개미들이 그냥 통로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아, 집을 많이 지었는데 세팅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세팅한 지 한 어젠가 엊그저께 정도 되었어요.
집을 많이 지었네요.
네. 아, 어제
집을 다 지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집에다 지으면 어, 여왕개미도 이제 또 새로 태어나고 알도 있고 그러겠죠?
음, 알을 발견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알을 발견하면 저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개미를 왜 키우는 거예요?
저는 맨 처음에 저는요 개미를 조금 키워보고 싶기도 했고 저희 아빠 그냥 어 그냥 줘가지고 그냥 한번 시작하게 됐어요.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하루가 지나자마자 엄청 이렇게 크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음, 아, 하루가 지나면서 반응이 있었군요. 예전에 작은 개미를 했을 때 실패했었었는데.
네. 그러니까 그 예전엔 작은 개미를 했을 때 실패했었었는데 그냥 어 이렇게 그냥 어 개미 집에서 여러 동족들을 그냥 잡으니까 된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여왕개미는 잡지 못했어요.
여왕개미는 잡기가 어려운가 보죠?
아, 저 그때 보질 못했어요. 그냥 보면 바로 잡는데 보지를 못했어요.
개미가 깨물지 않아요?
저는 저는요 그냥 개미가 깨물다 그냥 확 떼요. 그냥
그럼 개미가 깨물면 아프죠?
나 아프긴 하죠. 근데 그냥 확 떼는 거예요.
피도 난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저가 이제 또 개미들이 이제 알까지 나면 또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
안녕.